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삼십 대 후반이 된 여자입니다. 제가 여기에 올라오는 사연들을 자주 들으면서 놀라곤 하는데요. 저도 여러분들 못지않게 재작년 이맘때쯤에 놀라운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정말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저희 가족에게 일어났거든요. 저희 가족이 이 일로 인해서 정말 많이 바뀌었습니다. 저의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몇 년 전으로 거슬러 가야 해요. 저희 집은 부모님과 저, 그리고 남동생이 있습니다. 저와 남동생이 이제 삼십 대가 넘어서 결혼 적령기가 되었죠. 둘 다 괜찮은 직업을 가지고 있었고 돈도 어느 정도 모아두었기에 결혼만 하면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다 같이 명절 때 모이면 저희의 결혼 이야기밖에 안 하시더라고요. 얼른 손주가 보고 싶다느니 예비 사위는 이랬으면 좋겠다느니 하면서 벌써 사윗감 며느리감을 고르고 계셨죠. 저와 동생은 어른들이 그런 말을 하면 가시방석에 앉은 것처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그때 저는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어서 조금 나았지만 남동생은 여자친구도 없었어요. 어른들이 동생에게 여자를 소개시켜주겠다고 했지만 동생은 매번 거절했죠. 저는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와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기에 정식적으로 프로포즈를 받으면 결혼을 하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래서 동생이 저보다 조금 더 어른들한테 잔소리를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친척 어른들은 동생에게 잔소리를 많이 했지만 저와 부모님은 동생에게 잔소리를 전혀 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동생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은 저희 가족들 뿐이었거든요. 예전에 이십 대 후반에 사실은 동생이 실연의 아픔을 한번 겪고 그 뒤로 사람을 사귀지 않고 있습니다. 그때 어느 정도로 힘들었냐면 경찰이 저희 집을 예의주시할 정도였거든요. 매번 저희 집에 경찰 신고도 많이 들어오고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니까 경찰관들이 개인적으로 오늘은 우리 집에 무슨 일이 없는지 연락도 오고 저희 집 앞에 자주 지나가기도 하면서 자주 관찰했습니다. 얼마나 심했는지 예상이 가시나요? 동생이 집에서 뛰어내리려고도 했고 혀를 깨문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학교에 가서 친구들의 귀중품들을 훔치기도 하고 한 번은 갑자기 집에서 안 걸친 채로 집을 뛰쳐나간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동네방네 소리를 지르고 뛰어다녔죠. 그 일이 있고 나서 동네 사람들이 저희 집 이야기를 하면 아, 그 동네 뛰어다니는 애 사는 집? 이라고 할 정도였어요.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동생은 상대가 너무 보고 싶고 그립다면서 어떻게든 마음 정리를 하려고 그렇게 했다고 해요. 그렇게 뛰어다니면 그 순간만큼은 그 사람이 생각이 안 난다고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 부모님이 가만히 있을 리가 있나요? 경찰관들이 매일같이 집을 들락날락거리고 구급차도 항상 올 뿐더러 동네 사람들의 민원도 쏟아지니까 가족인 저희들이 더 정신병 걸릴 것 같더라고요. 동생한테 그만하라고 화도 내고 달래기도 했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고 저희들이 동생한테 이별을 고한 사람을 찾아가 보려고도 했지만 동생은 그 사람의 정체를 꽁꽁 숨겼어요. 한번 몰래 알아내 보려고 했다가 동생이 더 큰 사고를 치는 바람에 알아내지도 못했습니다. 아무튼 이런 일이 반복되니까 가족들은 동생을 정신병원에 보내버렸어요. 거기서 갇힌 채로 치료받고 있는 동생을 보니까 가슴이 미어지는 거 있죠. 너무 고통스러워하고 하루 종일 울면서 제발 내보내달라고 싹싹 비는데 부모님이 그 모습을 보고 더 우셨습니다. 자식을 그렇게 가둬놓고 힘들게 하니까 자신들 마음이 더 찢어진다고 하면서 말이죠. 결국 저희 집은 서울에서 시골로 이사를 왔고 사람들이 많이 없는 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그리고 동네 작은 정신병원에서 상담 치료를 받으니까 확실히 효과가 있더라고요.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습니다. 동생은 점점 원래대로 돌아왔고 일 년 뒤 완전 새 사람이 되었죠. 예전에 사고만 치던 동생은 없어졌습니다. 이런 일이 있고 나서 동생은 한 번도 사람을 만난 적이 없어요. 누구를 만나고 있다고 말을 한 적이 없기도 하고 티도 안 납니다. 저희 가족들은 또 누구를 만나고 시련을 당하면 과거의 일들이 다시 일어날까봐 동생한테 누구를 만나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의 결혼 적령기가 될 때까지도 결혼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일은 저희 가족만 알지 친척들은 몰라요. 그래서 동생한테 매번 결혼 잔소리를 하면서 닥달합니다. 아무튼 동생의 그런 아픈 상처가 있고 나서는 저희 가족은 솔직히 동생이 결혼한다는 건 기대하지도 않았어요. 가족들은 이미 며느리 보는 건 기대도 하지 않았죠. 그래서 다들 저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동생이 엄청난 소식을 들고 집에 왔어요. 저와 부모님은 동생의 말을 듣고 눈이 휘둥그레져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죠. 바로 동생이 결혼할 사람이 생겼다는 거였습니다. 누군가를 만난다고 말을 한 적이 없었고 티도 낸 적이 없는 동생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뜬금없이 결혼을 한다고 하니까 저희는 놀랄 수밖에 없었죠. 며느리 볼 기대조차 하지 않았던 부모님들은 너무 놀라셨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무척 기뻐하셨습니다. 경사가 났다면서 드디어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했죠. 부모님은 예비 며느리의 얼굴을 본 적도 없고 이야기를 들은 적도 없지만 바로 결혼을 승낙하셨어요. 그만큼 간절하셨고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저도 동생이 드디어 아픔을 딛고 일어나서 누군가를 만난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동생이 결혼을 하겠다는 여자를 처음 보게 되었어요. 얼굴도 수수하고 예의도 바른 것이 저희 집안과 딱 잘 어울리는 겁니다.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셨고 당장이라도 결혼을 하라면서 난리였어요. 저한테도 친절했고 부모님한테는 아주 착한 며느리였습니다. 동생과 만난 지는 얼마 안 되었다고 했지만 둘이 처음 볼 때부터 결혼을 할 것 같다는 신호가 왔대요. 머리에서 종이 울린다고 하죠. 동생과 올케는 둘 다 머릿속에서 종이 울렸다고 합니다. 둘이서 서로가 운명이라고 했고 동생과 올케의 화기애애한 모습을 보니까 이제 조금 안심이 되더라고요. 동생 혼자서 세상을 살아가는 게 많이 걱정이 되었는데 올케처럼 착한 아내가 옆에서 도와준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동생이 결혼식을 먼저 올렸고 성공적으로 결혼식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아주 예쁜 부부가 탄생되었죠. 둘 다 금술도 좋아 보이고 서로를 아껴주는 모습이 아주 부러웠습니다. 동생은 올케를 따라 서울로 신혼집을 구했고 시골인 본가에서는 부모님과 저만 살았어요. 동생이 결혼을 하고 집을 나가니까 저도 결혼을 하고 싶더라고요. 그때 만나던 남자친구도 제 동생의 결혼식장에 왔었는데 결혼식 모습을 보고 저에게 얼른 결혼하자고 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프로포즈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오래 만난 사이였기 때문에 부모님과도 이미 아는 사이였어요. 그래서 결혼 허락을 받는 건 쉬웠고 동생의 결혼식이 얼마 지나지 않아 저도 결혼 준비를 차차 하기 시작했죠. 동생은 남자친구와 정식적으로 만난 적이 없어서 결혼 전에 인사를 시켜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예비 신랑을 동생에게 정식적으로 소개를 시켜주기로 했죠. 이제 한 가족이 될 사이니까 미리 친해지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저와 예비 신랑, 그리고 동생의 부부까지 총 네 명이서 술자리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원래 남동생들은 자신의 누나와 결혼할 사람에게 경계를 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 남자친구가 제 동생에게 잘못 보일까봐 굉장히 긴장을 하고 갔어요. 예비 처남한테 잘 보이면 어떡하지? 나 싫어하시면 어떡해? 라고 하면서 발을 동동 굴렸죠. 먼저 술집에 와 있던 동생 부부에게 처음으로 저의 예비 남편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그런데 동생은 제 남자친구를 보자마자 너무 좋아하는 거 있죠? 저한테 이런 남자는 어디서 데리고 왔냐면서 이것저것 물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쳐다보지도 않고 제 예비 신랑한테 어디서 사는지, 나이는 몇 살인지, 무슨 직업을 가지고 있는지 등등 앉아서 심호흡을 할 시간도 주지 않고 물어보더라고요.
예비 신랑은 그래도 그렇게 질문 공세를 해주니까 많이 마음이 편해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술을 먹으면서 점점 분위기가 무르익더라고요. 다들 눈이 점점 풀려갔고 말도 어눌해지기 시작했었습니다. 동생은 계속해서 난 우리 매형 벌써부터 마음에 들어 라고 계속 말을 했고 아예 자리도 저와 바꿔서 제 남자친구 옆에 앉았죠. 다행히도 저와 결혼할 사람을 좋아해 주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동생이 제 남자친구와 이야기하면서 놀고 있으니까 저도 올케와 많이 대화를 하게 되었어요. 원래 결혼 전에 시답지 않은 연락만 몇 번 주고받았는데 이렇게 술자리까지 같이 하니까 진심으로 친해지는 기분이더라고요. 그동안 궁금했던 이야기들을 많이 하니까 저도 그 술자리에서 올케와 많이 친해졌습니다. 정말 이 술자리를 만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다들 술에 취하고 분위기가 무르익다 보니까 술게임을 하자고 하더라고요. 올케가 먼저 제안을 했고 첫 판에 왕이 되기로 했습니다. 다들 오랜만에 왕게임을 해서 설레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올케가 요구하는 것이 많이 당황스럽더라고요. 숫자를 말하더니 그 두 사람에서 면사리 한 가닥을 양쪽에서 먹으면서 점점 가까워지기 이런 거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걸린 사람이 바로 남동생과 제 예비 남편이었어요. 예비 남편은 당황스러워했지만 동생은 매형이랑 친해질 수 있겠다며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 예비 남편은 면발을 끊으려고 했는데 남동생이 저돌적으로 직진했습니다. 솔직히 보면서 많이 놀라긴 했지만 그래도 올케와 제 예비 남편이 걸리지 않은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죠. 저와 예비 남편은 이런 순 요구를 하지 말라고 했지만 이미 동생 부분에는 술이 만취해서 이런 게 더 재밌는 거라며 멈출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그리고 돌고 돌아서 다시 올케가 왕이 되었는데 그게 걸린 사람이 또 예비 남편과 동생이었습니다. 올케가 할 때마다 저 둘만 걸리니까 조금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는 그걸 생각할 겨를이 없어서 넘기긴 했지만 그래도 찝찝하긴 했습니다. 결국 예비 남편이 도저히 그건 못하겠다며 벌칙주를 마셨고 다들 많이 취해서 해산하기로 했어요. 저는 예비 남편한테 동생 부부가 너무 짓궂어서 미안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다행히도 괜찮다고 말해주었고 저희 넷은 그날 많이 친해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 제대로 결혼 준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결혼이라는 것이 사소한 것부터 준비할 게 너무 많고 다 돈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아끼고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 결혼을 한번 해봤던 동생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동생한테 너희는 어떻게 했고 뭐가 좋은지 등등 많이 물어봤어요. 그런데 원래라면 친절하게 잘 알려줄 동생이 갑자기 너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이것도 하나도 제대로 못하면서 꾸지람을 들었는데 저도 그렇게 화를 낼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 많이 귀찮았나 보구나 하면서 남편과 둘이서 해보려고 했죠. 그런데 그렇게 화를 내면서 저희가 결혼식 준비를 하는 거엔 다 참여했습니다. 웨딩드레스를 보고 혼수를 보기 전에 미리 연락이 와서 같이 가자고 했죠. 그런데 또 같이 가면 화를 내고 예민하게 반응했습니다. 저와 예비 남편이 결혼을 어떻게 꾸려나갈지 궁금은 한데 저를 싫어하는 것 같은 기분이었죠. 그런데 또 예비 남편한테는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알다가도 모를 일이었죠. 계속해서 제 남편에 대해 궁금해하고 제 남편이 같이 결혼 준비를 하러 가지 않으면 자신도 오지 않고 저희 부부가 같이 움직이면 늘 셋이서 이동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계속 본가에서 서울로 왔다 갔다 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남자친구도 서울 사람이라서 결혼식을 서울에서 올리려고 했거든요. 매번 차비에다가 힘들기까지 하니까 딱 일주일만 동생의 신혼집에서 묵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올케랑 동생은 주말 부부라서 올케도 집에 없고 동생도 일을 한다고 매일 늦게 집에 들어와서 손님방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동생은 미친 듯이 싫어하는 거 있죠? 아주 저를 벌레 보듯이 쳐다보면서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사실 동생 부부의 신혼집에 집들이로 한 번 가보고 그 뒤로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제가 일주일간 묵는 걸 이렇게까지 혐오하니까 조금 속상하긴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저한테 숙박업소에서 며칠간 살라면서 자기 집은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사람한테 모질게 대하는 애가 아닌데 갑자기 제가 결혼한다고 한 순간부터 변한 것 같아요. 결국 저는 정말로 숙박업소에서 일주일간 묵으면서 결혼 준비를 했습니다. 남편은 부모님과 함께 살아서 제가 들어가 살 수 없었거든요. 아무튼 그동안 결혼 준비도 많이 하고 이제 결혼식이 얼마 남지 않았었습니다. 결혼식 일주일 전에 정말 심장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그리고 청첩장을 돌리는데 되게 싱숭생숭하더라고요. 남편도 정말 기대하고 있었고 저희는 혼인신고도 미리 해놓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신혼집에 가구까지 다 들어온 상태였죠. 결혼식을 올리고 바로 입주만 하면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 하루 전이었어요. 다음날 결혼을 하고 제가 유부녀가 된다는 사실이 도저히 믿기지 않는 겁니다. 자기 전에 남편한테 연락을 했어요. 정말 설레고 기대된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원래라면 바로 연락이 오는 사람이 결혼식 전날에 제 연락에 아예 답이 없는 겁니다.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해도 전혀 받지 않았죠. 몇 시간이 흘러도 받지 않길래 걱정이 되었습니다.
혹시 이 사람이 드라마에서 보던 것처럼 결혼 전날에 파토를 내는 건 아닌가 싶었죠. 도망이라도 갔나 싶었습니다. 해가 지고 밤이 되어도 연락이 없길래 남편의 부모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연락이 안 되어서 그러는데 혹시 집에 들어왔냐고 물으니 어머니가 우리 아들 처남 보러 나갔는데? 라고 하는 겁니다. 제 예비 남편이 저의 남동생을 보러 갔다고 하니까 기분이 좀 묘했어요. 저한테 연락 한 통 없이 둘이서 뭘 하길래 연락이 없나 싶었죠. 그리고 저는 당장 동생의 집으로 향했어요. 가는 내내 혹시라도 무슨 일이 일어난 거면 어떡하나 싶어 발을 동동 굴리며 갔습니다. 그리고 동생네 신혼집으로 가서 문을 열라고 했어요. 소리를 치면서 문을 쾅쾅 두드려도 문을 열어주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국 경찰을 불렀습니다. 제 동생이 이 집안에 있는데 무슨 일이 생긴 것 같다고 말을 하고 경찰의 도움으로 현관문을 열 수 있었죠. 그런데 거실은 아주 고요했고 안방에 불이 켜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노랫소리도 엄청나게 크게 들렸죠. 아마 그 노랫소리 때문에 제가 현관문을 두드리는 소리를 듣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안방문이 닫혀있길래 혹시라도 안에 동생 부부가 면 어떡하나 싶었지만 그래도 너무 궁금했기에 경찰과 함께 안방문을 열었어요. 그런데 문을 열자마자 보여지는 광경은 아주 충격적이었습니다. 침대에서 제 남편은 쓰러져 있었고 그 옆에서 제 동생은 소리를 지르면서 놀라는 거 있죠? 저는 그 모습을 보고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그 상황을 도대체 어떻게 설명해야 하나요? 동생이 지은 표정이 아직까지 머릿속에 생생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아무리 깨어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동생은 아이씨 하며 경찰서로 가게 되었죠. 저는 경찰서로 가지 않았고 남편을 깨우기 위해 남편과 병원으로 갔어요. 의사 선생님께서 단순히 수면제를 먹어서 자고 있는 거니까 금방 일어날 거라고 했죠. 저는 남편이 일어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잠깐 잠이 들었는데 몇 시간 뒤 남편이 일어나더라고요. 그러면서 옆에 누워있는 저를 보고 안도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겪었던 일에 대해 말을 해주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남편의 말에 의하면 남동생이 저한테 말하지 말고 잠시 자기 집으로 와달라고 했대요. 저에 대해서 중요하게 할 말이 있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러다가 둘이서 술잔을 한 잔 두 잔 기울이기 시작했는데 서로 조금씩 취했대요. 그런데 거기다 대고 동생이 제 남편에게 좋아한다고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제 남편은 그런 걸로 장난치지 말라고 웃어넘겼지만 동생은 진심이었대요. 그리고 멘탈이 붕괴가 되었는데 그때 동생이 냉수를 한 잔 권하길래 마셨더니 잠에 들었고 일어나니 지금이었던 거죠.
아마 그 물에 수면제를 탄 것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저는 너무 놀라서 벙쪄 있는데 그때 갑자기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더라고요. 지금 당장 경찰서로 와야 할 것 같다고 하면서 말이죠. 저와 남편은 경찰서로 택시를 타고 달려갔고 거기서 조사를 받고 있는 동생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경찰서에서 동생은 충격적인 말을 하더라고요. 동생은 동성애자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동생과 결혼한 올케도 동성애자래요. 그 말을 듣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아서 멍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찰의 말에 의하면 둘이서 일부러 결혼을 했다고 해요. 둘 다 집안에서 결혼 압박이 심한데 동성애자라 결혼을 할 수 없으니 겉으로만 부부라고 하고 안으로는 각자 애인을 만나고 다닌 것이죠. 경찰들도 이런 경우는 처음이라고 합니다. 위장 결혼을 해서 가족들을 속이다뇨. 그리고 옛날에 자해를 하면서 그렇게 힘들어했던 시련의 아픔도 바로 남자에게 차인 거래요. 그래서 저희가 상대가 누군지 찾으려고 할 때마다 화를 불같이 냈던 겁니다. 남동생은 이미 끝났다면서 자포자기한 표정이었고 저는 다리에 힘이 풀려서 남편에게 겨우 기대고 있었죠. 그런데 동생은 저에게 다가와서 누나, 나 형이랑 잘해보고 싶어. 나한테 양보해주면 안 돼? 라고 하더라고요. 제 남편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까지 이렇게 행동한 거였습니다. 제 남편은 동생의 말을 듣고 구역질을 하러 화장실로 뛰어갔고 저는 정신을 잃고 기절했어요. 그리고 눈을 뜨니 병실이었습니다. 제 옆에는 남편과 부모님이 있었어요. 저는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고 부모님이 해주신 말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가 쓰러지고 얼마 지나지 않아 부모님이 경찰서에 와서 이야기를 다 들었대요. 아버지는 뒷목을 잡고 어머니는 쓰러지기 직전이었다고 합니다. 다들 속이 뒤집히고 패닉 상태였대요. 그러면서 동생은 이제 가족 없는 셈 칠 테니까 저 찾아오지 마세요 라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자기는 평생 혼자 살고 싶다고 하면서 말입니다. 결국 가족들은 동생의 말을 따르기로 했고 아들 하나 없는 셈 칠 거래요. 어떻게 다른 사람도 아니고 누나의 남편을 좋아할 수 있냐고 하면서 말이죠. 부모님은 당장이라도 동생을 정신병원에 넣어버리고 싶지만 이젠 남이라고 생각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둘이서 위장결혼을 한 것도 화가 나서 미치겠대요. 머릿속에 종이 울렸느니 뭐니 쇼를 다 해놓고 그게 다 연기였다뇨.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나서 남편은 정신과 상담을 받았고 결혼을 조금 미뤘어요. 그리고 완치를 하고 나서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을 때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부모님은 절대 동생한테 청첩장을 보내지 말라고 했지만 그래도 조금 마음이 쓰여서 몰래 보냈어요. 그런데 결혼식 날 오지 않았더라고요. 정말로 저희 가족과 인연을 끊고 살 생각인가 봅니다.
아무튼 이렇게 저희 가족의 이야기가 끝이 났어요. 지금 생각해봐도 어떻게 이런 일이 저희 집에 일어났나 싶네요. 혹시 동생이 이 사연을 듣는다면 꼭 연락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부모님은 아니더라도 저는 기다리고 있다고 말해주고 싶네요. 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